오후 1시가 되니까 우리 강아지들이 다 잠을 자네요. 저 끝에는 저 구찌. 구찌도 그 소나기님이 못 키우실 것 같아. 아무래도. 그렇다고 제가 뭐 폴로, 우경이, 뭐 폴로, 우경이 한 마리만 키워야지. 우리 폴로하고 구찌는 저 흑구입니다. 흑구. 어떤 사람 뭐 이게 흑구가 아니네. 똑바로 알아야 돼요. 이게 흑구입니다. 일로와. 금이도 이렇게 흑구 금이도 이렇게 생겼고, 다 이렇게 우린 국견협회. 윗대가 이제 국견협회인데, 우리 한국토종진돗개 보존협회 흑구는 다 이겁니다. 올블랙의 까만 흑구, 그거는 외국개라고 몇 번을 얘기를 했어. 그래도 아주 핑계를 대네. 하여간 이게 흑구입니다. 우리 구찌. 우리 구찌도 분양하고, 우경이는 빼고. 폴로 어디야, 어디 갔냐? 어디 갔네? 저기서 자네.
우리 아이들의 개성이 빛나고 더해지도록 광주광역시 교육청 기초학력지원센터가
흑구가 되려다가 마네. 앞발하고 뒷발에 이 황색만 없고 호반이 들어가 있으면 얘는 흑구지.
학생들의 믿음직한 조력자, 기초학력 전담 교사의 역량을 높이고 선생님의 기초학력 지도 전문성을 키웁니다.
폴로! 야! 엄청 귀찮아하네.
학부모 연수로 가정과 마음을 잇고.